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저를 찾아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경기도 수원 SKV1 매매단지 우리들모터스 소속입니다. 인증 중고차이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됩니다. 저는 우리 고객님이 항상 그렇듯이 오늘도 변함없는 원칙, 변하지 않는 원칙, 확실한 원칙은 실매물입니다. 그리고 가격, 색깔, 주행거리 여러 모양 봤을 때 이거다 싶은 차, 마음에 드는 차, 고객님도 만족하겠지만 판매자도 마음에 드는 차, 그런 차만 골라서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제 막 광택을 끝난 그 신선함을 그대로 우리 중고차 밥상으로 드리는 중고차 맛집입니다. 신선함을 더 싱싱하게, 좋은 차를 더 싱싱하게 해드리는 중고차 맛집. 오늘 가지고 나온 차는 바로 SUV에서 인기 있는 차, 바로 휘발유입니다. 조용하고 그리고 듬직하고 잔고장 없고 참 좋은 차 휘발유 SUV, 바로 QM5입니다. QM5 네오 등급이고요. 가솔린의 2륜 LE 등급입니다. 이게 르노는 이제 P, SE, LE, RE가 이렇게 등급이 있는데요. LE가 그죠? RE가 제일 높은 거고 그 다음에가 이제 LE입니다. 이 차는 LE입니다. 흰색이고요. 2014년 6월에 녹한 6만 킬로, 2014년에 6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는 짧은 주행거리, 그리고 휀다 하나만 교환되어 있는 무사고 차량, 그리고 가솔린이기 때문에 정말 조용합니다. 너무너무 좋고요. 차박용 아주 좋습니다. 특히 트렁크가 일반 같은 SUV하고 또 트렁크 열리는 게 틀리죠. 그러다 보니까 차박용으로도 좋고요. 깔끔합니다. 파노라마 선도 붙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버튼 시동입니다. 옵션도 많고 성능도 좋은 조용한 차 QM5 네오, 이 가솔린 2륜 구동의 LE 등급인데요. 2014년 6월에 녹한 바로 이렇게 좋은 차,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이 차의 판매 가격 궁금하시죠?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판매 가격을 영상 끝부분에 보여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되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깨끗합니다. 깔끔합니다. 흰색입니다. 그래서 더 이쁩니다. 앞에 라이트로 불 잘 들어오고요. 그릴도 이렇게 깔끔하고 범퍼도 깨끗합니다. 전면 유리도 깨끗하고 본네트도 어느 것 하나 보더라도 흰색답게 깔끔하고 깔끔하고 이쁩니다. 너무너무 좋은 차. 이 차의 판매 가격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QM5입니다. 후측면 볼 텐데요. 앞에서부터 뒤에 쫙 봤을 때 이렇게 흠집 하나도 없습니다. 흰색이다 보니까 더 색깔도 이쁘고 모양도 이쁘고 그리고 둥글둥글한 모양에 아주 좋습니다. 아기자기합니다. 흠집도 없고 앞에서 뒤에까지 봤을 때 깔끔합니다. 타이어 휠 앞뒤 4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잠시 후에 다시금 보여드릴 텐데요. 앞뒤 타이어 휠 4개 깨끗하고요. 뒷모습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 모양, 트렁크도 잠시 후에 보겠지만 바로 트렁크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위에 리어 스포일러 불 잘 들어오고요.
또 후미등도 불 잘 들어옵니다. 트렁크도 깨끗하고 후방 감지에서 작동이 잘 되고 있고 범퍼도 깨끗합니다. 깔끔하고 색깔도 이미지 작고 멋있는 게 아니라 크고 듬직하고 그리고 조용한 SUV, 승차감 좋고 연비 좋고 모양 자세까지 좋은 바로 LE QM5를 보고 계십니다. 트렁크를 볼 텐데 보신 것처럼 보셨죠? 트렁크가 위로 올리고 밑으로 내립니다. 보통 SUV, 산타페, 쏘렌토, 투싼, 뭐 스포티진, 뭐 니로, 또 뭐 코나 모든 트렁크들은 다 위로 열립니다. 그리고 끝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알다시피 위로도 열리고 밑으로도 열려서 트렁크 바닥을 더 넓게 쓸 수 있습니다. 차박용 좋습니다. 가족 나들이, 주말 농장, 캠핑 최고죠. 거기다가 골프, 스키, 등산, 낚시 등 레저 활동 너무너무 좋습니다. 보신 것처럼 바닥이 매트가 이렇게 정말 깨끗합니다. 2014년이지만 관리가 너무너무 잘 되어 있고 트렁크 바닥도 깨끗하고 판넬 바닥도 깨끗합니다. 양쪽 벽면 보더라도 스크치도 없고요. 지금 의자는 6대4로 분할되는데 의자 뒷모습 보더라도 큰 상처도 없습니다. 트렁크도 깨끗합니다. 트렁크 판넬도 깨끗하고 밑에 판넬도 깨끗하고 흠잡을 데 하나도 없는 트렁크, 넓은 공간, 다양한 공간, 다용도 목적의 트렁크 공간, 바로 이 맛에 삽니다. 너무너무 좋은 기능이고요. 운전석 조수석 지금 가죽 시트 보신 것처럼 만져보면 느낌도 좋습니다. 질감도 좋고요. 크게 상처난 것도 없습니다. 운전석 바닥 같은 경우는 연식이 있고 주행거리다 보니까 늘 이렇게 연식은 짧고, 연식이 있고 주행거리가 짧다 하더라도 어쨌든 간에 차를 탈 때마다 한 번씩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바닥 시트는 약간의 사용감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용감은 어쩔 수 없죠. 그러나 전체적으로 실내 가죽 시트 질감 좋고요. 전동 시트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면 보신 것처럼 천정부터 시트 바닥을 봤을 때 정말 깨끗합니다. 정말 청결하고요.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깨끗하고 앞좌석보다 더 깨끗하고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청결 상태도 최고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보시면 가죽 핸들입니다. 가죽 핸들이 벗겨지거나 찢겨진 것도 없습니다. 또 전 차주분이 핸들 한 손으로 돌리다 보니까 핸들 한 손으로 돌리면 그쪽이 주로 많이 망가지는데 그렇지 않고서 봉을 달아놔서 핸들도 보호하고 또 손바닥 보호하는 이런 핸들도 있죠. 그리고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좀 전면을 봤습니다. 실내를 봤을 때 지금 대시보드 위에 좀 덮개가 씌워져 있는데요. 이 덮개는 그냥 단순한 멋이 아닙니다. 햇빛 차단, 열 차단, 햇빛 반사도 막아주고요. 그리고 자외선 차단뿐만 아니라 물건 올렸을 때 물건 흘림도 잡아주고 멋도 있고요. 또 먼지 앉는 것도 잡아주는 다양한 기능의 덮개입니다. 이렇게 덮개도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보신 것처럼 의자 가죽 시트 보시면 알겠지만 약간의 잔주름이 있지만 그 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적으로 차가 오래된 차들은 막 가죽이 접히거나 눌리거나 쭈글쭈글 주름이 잡히는데 그렇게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실내가 이렇게 넓고 깨끗하고 청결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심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보시면 상단 매립, 요건 정품은 아니고요. 상단 매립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고 그 밑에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그리고 그 밑에 바로 버튼 시동이 있다는 것을 보고 계시는 거고요.
천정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서 너무너무 좋다는 것을 보고 계시는 거고요. 그리고 전방감지 센서 VDC 기능입니다. 전방감지 센서 VDC 기능이 됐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전방 감지가 아니라 후방 감지 센서입니다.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VDC 기능이라는 것이고요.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바로 지금 보신 것처럼 주행거리 6만 킬로의 실주행거리입니다. 이 차는 전손, 침수, 영업기록 아무것도 없고요. 확실한 무사고의 실주행거리 6만 킬로, 우리 고객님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센터페시아 중심에 좀 더 밑으로 보시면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그래서 시원한 바람, 차가운 바람 마음대로 선택하고요. 그 밑에 블루투스 기능이 되는 오디오 기능, 그리고 그 밑에 버튼 시동, 그리고 버튼 시동 옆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다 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전면 유리에는 이렇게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블랙박스 앞뒤 2채널입니다. 24시간 움직이는 블랙박스가 있고요. 또 계속해서 보시면 타이어 휠, 아까 얘기했듯이 타이어 휠 앞뒤 4개 정말 깨끗합니다. 흠잡을 데도 없고요. 전차주분이 주기적으로 교환해서 타이어 상태, 휠 상태 아주 아주 깨끗하고요. 엔진도 보시면 조용합니다. 2500cc입니다. 이것은 같은 보통 QM5는 2000cc지만 휘발유이기 때문에 2500cc입니다. 카니발 같은 경우는 디젤은 2200cc고 카니발은 3300cc입니다. 휘발유는 마찬가지로 이 QM5 네오 가솔린도 2500cc라는 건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부동이 또 보시면 깨끗합니다. 에어컨 히터도 잘 나오고 조용하고 배터리도 강력하고 엔진 잔고장 없고 흠집도 없고 너무너무 좋은 차 엔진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내비게이션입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상단에 그 내비게이션 기능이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입니다. 그래서 하얀색, 노란색 선이 있어서 빨간색 선이 있어서 주차할 때 후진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내비게이션 기능, 후방 카메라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다양한 기능, 이런 하나하나 다양한 기능이 다 되어 있습니다. 물론 백미러 접는 기능도 다 되어 있고요. 이 차는 성능점검을 마쳤습니다. 성능점검을 보시면 지금 전손 침수 영업이라고 하나도 표시가 안 되어 있고요. 자동차 그림에서 보시면 이렇게 운전석 휀다 보이시죠? 운전석 휀다만 교환되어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하체도 기름 한 방울 새지 않는 깨끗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차는 엄연하게 성능 점검을 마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세 누유, 사고 유무, 주행거리에 대해서 정확한 보증이 되고 무상 수리가 됩니다. 바로 성능점검 보험료, 우리 고객님을 만족시켜주고 딜러를 만족시켜주는 성능점검 보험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오시면 시운전 마음대로 비대면 거래 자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차 어떻게 사야 될까요? 어떤 방법으로 사야 될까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텐데요. 사진을 보면서 계속해서 이 차의 구입 방법, 절차, 제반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차 QM5인데요. 한번 보실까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지금 보시는 차 시운전 얼마든지 시운전 마음껏 시운전 충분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결정하셔도 됩니다. 결정하시면 현장에서 바로 당일 출고도 되고 보험가입도 되고 이전 등록까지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결제 방법은 현금, 카드, 할부 구매 다 가능하고요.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할부는 우리 고객님의 개인 신용정보 동의를 얻습니다. 그 동의에 의해서 바로 KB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이 있고요. 현대캐피탈, 농협캐피탈, KB캐피탈, 메리츠캐피탈, 우리파이낸셜, 아주캐피탈 등 은행과 캐피탈과 다 전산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우리 고객님의 신용정보에 따라서 다양한 금융 혜택을 마음껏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할부 기간은 24개월부터 시작해서 36개월, 48개월, 그리고 최고 5년에 60개월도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상황에 따라서는 부분상환, 중도상환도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또한 지금 타고 계신 차가 있다면 대차 거래도 가능하고요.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죠. 바로 중고차 시세입니다. 중고차 성능이고요. 중고차 비교 견적입니다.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할지 모를 때, 이럴 때 전화 주시면 한 번의 상담에 정확한 결론, 한 번의 확실한 결론을 내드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 지금 바로 가능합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 잘 보셨습니까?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QM5 네오를 보셨습니다. 가솔린의 2륜구동 LE 등급입니다. 2014년 6월에 등록한 6만 킬로의 짧은 주행거리. 색깔도 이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습니다. 타이어 휠 좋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있고 너무너무 좋은 차, 차박용으로 딱 좋은 차, 트렁크 판넬 열면 일자로 딱 뻗는 너무너무 좋은 차, 바로 LE 등급. 이 차의 판매 가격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공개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